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1월 20일 수요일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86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서울에 출장을 왔습니다. 어제 기차로 올라오면서 기차에서 이렇게 전에 한번 잠깐 말씀드렸던 이 하루 15분 우쿨렐레의 힘이라는 책을 또 읽으면서 왔습니다. 우리 김유진 작가님, 유쿨지니님의 책인데, 제가 이렇게 우쿨렐레를 매주 일요일마다 이렇게 함께 조금씩 배워가고 있는데, 우리 우쿨렐레 선생님께서 쓰신 책이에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친필 사인도 받았고요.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하셔가지고 산후 우울증도 있으셨고 또 갑상선 암에 걸리셨는데 그것도 이겨내시고 보다 보니까 눈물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음악과 함께, 그리고 반려악기라는 표현을 하셨거든요. 우쿨렐레를. 저도 이렇게 우쿨렐레를 좀 쳐보니까 좀 작잖아요, 우쿨렐레가. 그리고 이걸 안고 하고 이렇게 치다 보니까 그 진동이 몸에 느껴지고 뭔가 정말 좀 나를 좀 포근하게 해주는 그런 정말 치유하는 그런 힘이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아도 음악이 가진 힘, 그리고 또 우쿨렐레의 힘. 그래서 정말 참 대단하시다. 그리고 나도 정말 우쿨렐레를 배우기로 한 것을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번 참 세상에 참 대단한 사람들이 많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또 이렇게 또 에세이를 내셨으니까 저도 책을 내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거를 또 보면서 또 저도 또 일기에 조금 더 집중하고 아무튼 잘 한번 따라서 우쿨렐레와 함께 나도 한번 잘 한번 따라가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무튼 참, 오늘도 즐거운 하루 또 보내시고 저도 여기서 또 일정 잘 마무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고명환 작가님과 함께 모임을 하죠. 오늘 저녁에. 네, 저녁에 또 우리 고명환 작가님 뵐 또 생각이 너무나도 또 설렙니다. 네. 아무튼 참 좋은 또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 노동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